자, 그 다음에 307번. 이거 절대 얘기 안 한다는 거야. 어디 지나는 거? 지름 지나는 거. 그래서 P를 절대 얘기 안 해줘. P 몇 도야? 90도 설명 안 할 거야.
90도.
그래서 예전에 잘 들어라. 예전에 내가 각 하나짜리 나오면 뭐라고 그랬어?
네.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랬지?
이등변.
그럼 선생님 이거 왜 이등변 안, 이거 중심 지나서 그 말이 성립 안 해?
네. 네.
야, 가장 긴 그게 어딜 지나냐고. 중심을 지나서야.
음.
그 다음에 368번 보면 요거 은정이 이해 가는지 모르겠다. 은정이 이해 가? 368번 풀어볼래?
네.
이 문제 포인트는 뭐냐면 옮기지 못하면 답을 못 낸다고 얘기하는 거야. 옮기지 못하면 답 못 내. 여기가 70도일 때 여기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거든. 자, 각은 모으거나 옮기라 그랬지. 잘 봐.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70도지. 근데 하필이면 여기 지나네. 여기 몇 도? 90도. 너는 몇 배? 20도야. 본거로 찾는 거 아니야.
네.
알겠어?
네.
자, 그 다음에 369번 봐. X 얼마야? 같은 거 보고 있잖아.
20,
위치는 다르지만 같은 길이를 보고 있으니까 똑같겠죠.
20,
그리고 땡땡이가 나오면 내가 옮기라고 그랬지. X 얼마? 20.
25.
도 쓰면 안 돼요.
네.
거기가 도가 붙어있기 때문에. 자, 370번 봐봐. 얼마야? 같은 거 보고 있지?
음.
40.
네.
371번.
4,
같은 크기를 보고 있으니까 4.
음.
372번.
7.
지금 X 보라니까 얼마야? 7이야. 이거 이해 안 됐니? 은정이? 돼, 안 돼? 돼?
네.
373번. 조심해. 20도로 본 게 4인데 50도야. 몇 배 커졌니? 각도가 2분의 5지.
네.
그럼 뭐야? 내가 기준이 되는 거에서 옮겨가는 게 분모로 가. 그럼 2분의 5 곱하기 4니까 답은 C예요. 비례식 세우지 말아요. 자, 374번 봐.
네.
3cm인데 몇 cm로 길이가 길어졌어, 본 게.
9cm.
그럼 몇 배 커진 거야? 3배지. 그럼 25 3배니까 75도.
네. 75.
자, 그리고 4-4번 별표에. 왜 별표해야 되는지 문제를 보고 찾아내기. 시간은 3분 드려요.
원 그려라고요?
그렇죠. 원이 없어요.
어디요? 뭐라고? 어디요?
375, 376, 377, 378에 뭐가 없어요? 원이 없어요.
아, 원 그리는
무슨 문제인데요? 원을 그리는 문제예요. 왜 원을 주면 답을 내기 때문에 원을 그려서 처리해줘 라고 한 거야. 어려운 말 아니지, 그지?
애가 이상해졌어.
원래 이상했어요.
네, 잘 왔는데.
몇 년 동안 저러는 애도 저러는지.
그러면 예전에 이제 그 오래전에 남학생 하나가 있었는데 나한테 뒤지게 맞았죠.
누구요?
원 좀 그리라고 그랬더니 좀 그래도 원과 비슷하게는 그려야지. 아니 이렇게 그려놓고 원이라고 하면 어떡해. 좀 비슷하게 좀. 어?
어?
아, 이 정도는 괜찮아. 그런데 잘 봐. 여기 얼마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뭐요? 후레쉬 비친 거 여기가 똑같지?
35.
35도.
누구예요? 그 남자.
네, 다 니들은 모르지 뭐. 설명하면 알아들어.
아, 너야?
조금 아까 왔다 간 놈도, 야, 왔다 간 놈 나한테 얼마나 많이 혼난 줄 알아, 쟤?
아, 진짜요?
응, 지금은 저기 현대 엘리베이터 들어가서 아주 잘된 친구인데
우와. 우와.
니네보다 못했어.
아, 그럴 리가요.
뭐 했냐면 제가 반띵 제거 양사이드 못해가지고 나한테 뒤지게 혼나. 지금 기사 됐어, 기사.
오, 우와.
짱 멋있다.
기사 저기 산업기사 통해서 기사까지. 이거 뭐가 빠졌냐? 원이지?
네.
각은 또 뭐 하라고 그랬어? 떨어져 있으면 모아라.
옮겨. 아,
띠리리리링 띵띵띵띵 띠리링 띵띵띵.
떨어져 있으면 옮겨라.
여기가 X예요. 끝난 거예요.
다들 막말하네.
그럼 이게 45니까 135니까 얘 얼마야? 115. 그럼 여기 얼마? 115도니까 180에서 빼줘야지. 그럼 얼마야? 65도. 따라옴?
네.
자, 그 다음에 그 377번.
음.
응? 근데 지금 뭘 해놓은 거야 지금?
<laughs> 왜요?
377번.
맞아요.
그것도 뭐 하면 돼? 원 그려주면 옮기면 돼. 그러면 다 합쳐서 110도니까 X는 몇 도야?
네.
70도.
70.
이해돼?
예.
원 그렸어? 옮겨가는 것도 보이고?
네.
정인이 보여?
네.
너도 보여?
저 오늘 그렸는데 약간 이상하게 그려져서 오느라.
인정이 그려놓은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저 맞아요.
야,
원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아이, 그 정도면 양호해.
아, 진짜요?
야, 난 잘 그렸어.
아, 옛날에 왜 그랬냐면,
잘 그렸어.
자, 여기가 80도야.
아니, 원이 다르게 생겼네요.
여기가 X고, 여기가 30도, 여기가 30도 이렇게 줬나?
네.
맞아?
네.
그럼 원을 그렸더니 이렇게 그려놓은 거야, 원래. 그러니까 혼나지. 아무래도 좀 원이니까 좀 동그랗게. 그럼 띠딩, 얘 2도니까 여기가 X.
천재인데?
띵띵 이렇게. 얘 같지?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378번 원 그려봐.
네.
그리고 옮기시면 될 거예요. 다 모으면 180도 되겠죠?
네.
너무 빠른가요?
다 뭐 180도요?
예, 잘 모르시면 얘기해요.
네. 아니, 원을 똑바로 못 그려서 그런가?
각은 뭐 하라고 그랬어 내가? 모으라고 그랬다고.
아, 뭐라.
지금 여기가 몇 도야? 알려줘. 여기
3,
10도요.
30도. 여기는 40도.
40도. 거기 아닌데.
여기는 50.
선생님, 이렇게.
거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잘.
여기 55도고 이렇게 돼 있어.
와, 쌤한테 이렇게 잘해볼래, 진짜.
그치? 아, 여기가 40도 맞아?
네.
네.
자, 그럼 원을 이렇게 그렸니?
네.
맞아요.
자, 다 지금 떨어져 있어. 모으면 돼요.
네.
모으러 가요.
네.
어디다 모을까요? 선택하면 돼요. 모으는 거. 이거가 X가 여기니까 이쪽에다 모아. X 여기.
100.
됐지?
네.
이게 보이지 않으면 힘들다.
어려워.
그렇다고 내가 여기다 이렇게 화살표 안 해줘 이제. 자, 이거 띵띵.
네.
여기가 40이죠. 다 모았죠?
네.
125니까 답은 55도. 돼요?
네.
네.
아직 이해 안 됐어요? 모으는 거?
됐어요.
핑 보내라고. 여기서 레이저 삥, 레이저 삥, 레이저 삥, 레이저 삥 이렇게.
띵. 띵.
예, 그러면 참 쉬워요.
네.
자, 그 다음에 62쪽 마주하는 사각형 성질, 이걸 뭐라 그랬어? 그 원의 내전, 이게 무슨 각? 외각하고 같다고 했지. 설명 기억나지?
네.
4-6번은 뭐야? 마주하는 합이 180도. 따라서 마주하는 합이 180.
마주하는 합이 180.
마주하는 합이 180.
마주하는 합이 180.
마주하는 합이
마주하는 합이 180.
마주하는 합이 180.
마주하는 합이
마주하는 합이 180.
그 다음에 접선과의 접선각 이것도 했던 거야.
180.
큰 의미 없어요. 문제풀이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자, 379번 X 얼만가요?
네.
A하고 C가 합쳐서 몇 도? 180도죠.
네.
따라서 95도.
네.
이해돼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380번은 X는 외각 써요. 한글로 외각.
네.
외각은 뭐하고 하죠? 설마 70하고 같을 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80도예요.
음.
자, 요거 설명. 번호가 몇 번이야? 380번.
380번이요.
아이, 또 숙제가 안 나오게 생겼네, 얘가.
아이고.
중단한 마무리 있잖아요.
원래 숙제였다.
아, 조용하.
그럼 원래 숙제였고. 여기가 70도인데, 아니, 좀 생각을 해봐. 이거하고 이거 평행도 아닌데 어떻게 이게 70도라고 얘기하냐고. 이렇게 그냥 가는 거야. 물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몇 도예요? 100도니까. 알겠어?
네.
예, 여기까지 할게요. 영어 선생님이 눈을 그냥 바짝 뜨고 보시네.
어, 벌써 끝났어요?
예.
어.
자, 끊어주세요.
아, 수업 더 하고 싶었는데.
끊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